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과립 분말 충진기를, 자동 충진기를
뭐가 깨끗한 거. 이게 백 그램 세트 됐다, 이렇게 두 번 감아야 여기다가.
구입하여 굿프라이스 김포 수화 매장에 방문 인수하였답니다.
세팅이 백 그램 됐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두 번 이 그램이 아니고. 예, 백 그램 됐다고 됐어요. 세팅이.
처음 사용하는 기계라 직접 방문해서 사용 방법을 숙지하고
예, 한번 담아보게요.
차에 상차해주면 가지고 오는 것인데, 이곳에서 주의사항은 제가 처음 사용하는 물건이라 샘플 분말을 가지고 방문을 했답니다.
조금만 안 되죠.
분말 가지고 방문해서 직접 작업을 해보니 문제가 발생해서 일부 개선하고 일부 다시 보완해서 택배로 보내기로 하고 인수를 해서 왔답니다. 관련 영상, 시연 영상을 담았습니다.
보여요? 네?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네 개만 해도 돼요? 이거, 한 번 더 보여야죠. 양이 더 보여야죠.
담당자가 누구예요? 이거 정확히요?
담당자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바로 바로
그 샘플을 보내드렸어요. 그, 서울 사무실 협조예요. 여기가 아니라. 이, 이 계란 컵만 더 큰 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너무, 너무 큰 걸로? 이거, 이거, 이걸로. 이게 지금 백 그램이에요? 이백 그램이에요? 이백 그램 아니, 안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 꽉 차야 이백 그램 되거든요.
꽉 차면 이백이에요?
예. 여기 분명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 이게 보고, 너무 이렇게.
빼서 그냥 예, 예, 예.
안에 넣어버리면 여기서 발로 파면 된다고 말이죠. 예.
지금 전원 넣었을 때 지금 전원 안 들어가 있죠?
예.
그럼 혹시 모르니까. 아니면 선을 빼버리면 제일 확실하긴 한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빼놔도, 빼서 그냥 여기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기만 해도 그러면 얘가 감지가 안 되니까는.
예. 네, 네.
예. 양 조절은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표시 있는 거, 예, 여기 두꺼운 데로 돌리면 많아지고 얇은 데로 돌리면 얘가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양 다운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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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있구나.
네.
아, 이게, 이게 올라온 거예요? 이게 올라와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보고 있으면 되게 천천히 이거를 많이 돌려야지 조금씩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예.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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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지금 얘가 이제 메인 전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전원.
예.
그리고 얘는, 얘는 이제 카운터.
리셋 어떻게 해요? 영으로?
이렇게 이제 이거 누르면 돼요.
아, 영, 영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얘가 매뉴얼 오토인데, 매뉴얼 오토 돌리면은 계속 이제 도는 거고, 지금 카운트 올라가죠.
아, 네, 네, 네.
네. 그리고 매뉴얼은 페달 밟을 때만.
네.
그리고 원래는 여기 센서 있었는데 지금 빼놨는데 센서 감지되거나 밟거나 둘 다 똑같이 이제 올라가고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얘는 이 타임은 말 그대로 이거 하고 나서 다음 동작을 할 때 delay를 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지금 최소로 돌려놓은 거고, 지금 이제 최대로 지금 돌려놓으면 누르고 나서 다시 눌러도 작동을 안 하죠.
네. 빨리 했어요. 천천히. 좀 이따 시간이 되면 말이죠.
말 그대로 여기 이제 지정된 시간 동안은 작동을 안 하고, 근데 만약에 얘를 최소로 돌려놓으면, 최소로 돌려놓으면 하고 나서 또 눌러도 바로 작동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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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타이밍. 근데 어차피 지금 요 센서, 아까는 제가 센서랑 계속 겹쳐가지고 최대치로 뒀는데, 그게 아니면 어차피 페달 밟을 때만 하는 거니까 이거 그냥 냅두고 그냥 페달 밟을 때만 이렇게 작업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네. 아까 자동은 어떤 거지? 이거, 이거, 요거 좀 좀 해보면 그래요.
아, 자동으로 해요, 자동. 네.
아, 이거 막으면 되구나.
그러면 요 시간대로 하는 거니까 지금 자동 돌렸을 때, 그쵸?
아, 이걸 타임을 돌려 놓으면 이걸 잡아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바로바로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 보면 천천히 돌려, 조금씩 delay가 생기죠.
네네네. 네.
네, 그게 얘가
아, 그때 필요한 거구나, delay가. 타임이.
그래서 뭐 매뉴얼 할 때는 이렇게 그냥 최소치로 놓고 돌리면 밟으면 되는데, 그렇죠.
예. 이렇게, 이렇게 수동을 할 때는요, 센터 인식하거나요.
근데 자동으로 할 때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뭐죠? 기계 이름이? 계량, 계량, 계량기였던가? 분말 계량기였던가? 어, 이게, 이게 분말 계량기인가? 이, 이, 이 생긴 맞죠?
네.
자동 과립 포장기. 과립이면 분말이 아닌데, 이거는?
저희가 저희가 파는 저희 이름이 그런 건 아니고.
짜잔! 만당의 VLOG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